안녕하세요. 예일 아카데미에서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에 합격한 신서현입니다. 제가 합격을 학교 화장실에서 확인했는데 보자마자 핸드폰 들고 펑펑 울었습니다. 실감이 정말 나지 않았는데 엊그제 이 교복을 받고 실감이 나기 시작했어요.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최선을 다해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나는 안 되겠지에 내가 되겠어? 라고 생각하지 말고 일단 최선을 다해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최선을 다해 화이팅! 선생님의 다정한 가르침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매번 열정적인 수업, 가족 같은 분위기 너무 행복했습니다. 다들 예일로 오세요!